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띠끄 민띠끄의 오늘의 부띠끄 아이템 1탄 되겠습니다. 예, 오늘 이 로띠끄에서는요, 예, 제가 바로 로띠끄입니다. 예, 이거는 로띠끄는 저의 성인 로에다가 부띠끄를 줄인 로띠끄가 되겠죠. 그래서 로띠끄에서는 오늘은 언제 어디서든 제가 뿌띠, 예, 부티 이런 거를 되게 추구하기 때문에 오늘은 엄마 집에 와서도 여기저기를 살펴보다가 예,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기대되시죠? 어떤 거냐면요, 마스크입니다. 짜자잔! 마스크는 일반적으로 이런 게 마스크죠. 요즘 코로나 시대를 <laughs> 맞이해서 어머님 그거 조금 이따 하세요. 네, 지금 생활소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머님이 저쪽에서 열심히 냉면을 만들어 주시려고 하고 있는데 어머니 잠깐 계세요. 자, 이게 보통 기존의 마스크입니다. 그런데 로띠끄, 예, 그리고 민띠끄. 여기서 민띠끄는 저희 민주영 여사님의 예, 민여사 플러스 예, 여기에 부띠끄가 이렇게 혼용된 말이죠. 그래서 민띠끄 여사님 집에 와보니, 여사님 댁에 와보니 이런 기가 막힌 아이템이 있었던 거죠. 그럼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먼저 화이트, 예, 마스크. 화이트 마스크인데 이거는 그냥 마스크가 아닙니다. 부띠끄 마스크입니다. 네, 자, 부띠끄 마스크 해보겠습니다. 자, 부띠끄 어떠세요? 부띠끄 느낌이 나나요? 예, 약간 땡겨요. 그래서 약간 리프팅 효과도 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다음 걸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우리 민띠끄님이 아이디어를 내셔서 콜라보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직접 저희 네, 민띠끄 여사님께서 손수 핸드메이드로 예, 이렇게 이런 마스크, 민띠끄 마스크를 이렇게 떴습니다. 거기에다가 중요한 거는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거는 남대문 시장인가요? 네, 남대문 시장의 단골 가게에서 이게 옥수정이고요. 금액은 10,000원이라고 하네요. 자수정. 그래서 이거를 마스크 거리로 팔고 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요런 식으로 해서 콜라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아이보리색 예, 티를 입었는데 여기에다 이걸 함으로써 예, 패션이 완성이 되는 거죠.
너무 부띠끈하지 않으세요? 예, 우리 여러분들 이제부터 저 구독자님은 제가 이제 네, 100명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때부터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부띠끄라고 불러드릴게요. 그래서 부띠끄는 부띠끄님도 되고 뿌띠끄님도 됩니다. 그래서 부띠끄님은 부티가 난다라는 뜻도 되고요. 뿌띠끄님은 되게 귀엽고 사랑스럽다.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부띠끄님 제가 그럼 한번 이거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어떠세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우아하죠? 예, 우아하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어디 친구를 만나러 카페를 간다라든지 그랬을 때 이렇게 내려서 툭 걸치면 너무 부티나지 않으세요? 이건 정말 정말 대박 아이템이죠. 정말 이 로띠끄, 민띠끄에서 처음 콜라보한 거로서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민띠끄 여사가 예, 만드신 콜라보 된 거, 이거는 남대문 단골시장 예, 옥수정, 자수정, 예, 자수정 10,000원짜리와 이거는 이태리 명인의 한 땀 한 땀 직접 하신 것처럼 저희 민여사님이 직접 하신 거를 가지고 이렇게 하게 너무 좋아서 제가 자꾸 자꾸 하게 되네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 마스크를 쓰고 이렇게 무슨 마스크? 예, 부띠끄 마스크. 이걸 하다가 예, 누구를 만났다 했을 때 이렇게 풀고 이렇게 그러면 이것은 새로운 패션의 아이콘이 되는 거죠. 정말 대단하죠? 예, 앞으로
소개.
아, 예, 지금 저희 또, 예, 언니께서 속을 보여줘. 속은 이렇게, 이게 뭐죠?
일회용 마스크.
일회용, 리필할 수 있는 이거를 넣으셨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으로, 아이템으로 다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